신명기 이십오 장입니다. 앞장에 이어 계속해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사회생활에서 지켜야 할 규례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일 절에서 삼 절까지 얘기는 매를 때리는 형벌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죠. 사람들 사이에 말다툼이 생겨 재판장에게 오게 되면 재판장은 옳고 그른 것을 판단한 다음에 매를 때리게 했습니다. 고대 이스라엘의 형벌 제도는 크게 체형과 벌금형으로 구분되어 있는데 체형에는 매를 때리는 태형과 동의 동형 보복법이 있었다고 하는데요. 함무라비 법전은 육십 대를, 후에 아수라 법은 사십 대, 오십 대 사이를 허용했다고 하는데, 그런데 여기에서 사십 대 이내로 제한한 신약 시대에는 삼십구 대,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이십사 절에 기록되어 있는데 그 이유는 범죄자라 할지라도 어, 치, 천이 업신여김을 당하지 않도록 인권을 보호하고 또 지나치게 매를 맞아 불구의 몸이 되는 것을 피하기 위함인데요. 이때 재판장 앞에서 때리는 게 한 것은 죄를 깨닫고 마음을 돌이키게 함과 동시에 매를 때리는 자가 지나치게 감정적으로 때리는 것을 방지하기 위함이었다고 하죠. 예수님은 잔인한 것으로 유명한 로마인의 채찍으로 맞으셨습니다. 신명기 이십사 장입니다. 앞장에 이어 계속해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사회생활에서 지켜야 할 규례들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죠. 여기 일 절에서 사 절까지는 이혼과 재혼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결혼은 하나님께서 두 남녀를 한 몸으로 짝지어 주신 제도이기 때문에 원칙적으로 갈라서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어기고 창조 질서를 깨뜨리는 일입니다. 이혼은 고대 근동사회에서는 널리 퍼져 있었지만 구약 성경은 언제나 비극으로 간주되었죠. 그러나 여기에서는 수치스러운 일이 있으면 이혼할 수 있고 그때에는 이혼 증서를 주고 이혼할 수 있었습니다. 여기에서 수치스러운 일이라는 것은 더러운 것과 같은 단어이지만 정확한 의미를 알 수 없고, 수치스러운 일은 유대교 자유파인 힐렐파는 남편을 기쁘게 하지 못하는 이유로 보수파인 샴마이파는 간음이라고 규정하였습니다. 그러나 어떤 이유든지 이혼하는 것은 율법의 본래 뜻이 아닐 뿐더러 또한 간음이나 혼전관계인 경우에는 곧바로 사형에 처해졌다고 합니다. 둘 다 해당될 수는 어, 볼 수 없는데요. 아마도 이것은 이스라엘에서 객관적으로 보기에 흉한 상처나 병, 불구나 또는 남편에게 불명예스럽게 여겨지는 일 등으로 추측할 수 있다고 합니다. 여기 이혼 증서는 자르다에서 비롯된 것으로 한 몸으로 결혼한 부부가 둘로 나누어지는 것을 뜻한다고 하는데요. 결혼관계가 단절된 것을 나타내는 증서라고 합니다. 원래 이혼 증서를 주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완악함 때문이었죠.
또 이혼한 여자에게 장가를 드는 것은 가증한 일이었지만 이혼 증서를 가진 여자와는 합법적으로 자유롭게 결혼을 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첫 남편은 이혼한 전 아내와 다시 결합할 수 없었는데요. 이것은 남편의 뜻에 따라 경솔하게 이혼하는 것을 막기 위함이었다고 하고 신약시대에 와서는 간음한 연고 없이는 이혼하는 것이 결코 허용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간음한 아내까지 용서하지 못한다면 참 그리스도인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맷돌 저당이 육 절에 나오는데 맷돌은 음식을 준비할 때 곡식을 갈아 빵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므로 빚은 담보물로서 맷돌 두 짝이나 또는 한 짝을 취하는 것은 생계에 치명적인 타격을 주어 마치 목숨을 빼앗는 것이 될 수 있었습니다. 때로는 이불로도 쓰이는 겉옷으로 저당 잡히는 일도 금하였습니다. 이것은 최소한의 생활 기본권을 보호되어야 함을 말하고 있는데요. 칠 절에서 십 절까지는 계례 결혼의 의무를 불이행하는 자에 대한 조처가 나옵니다. 그 남자가 자기 형제의 아내를 기꺼이 맞아들이려고 하지 않는다면, 즉 자신의 형수와 가족의 재산을 나누려 하지 않는다는 탐욕 때문인지 아니면 형수를 싫어하기 때문인지는 모르겠지만 그 여자는 성읍의 장로들에게 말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서 그녀는 장로들 앞에서 그의 신을 벗기고, 즉 자신의 땅과 재산 소유권을 양도한다는 뜻으로 신을 벗기고 그 얼굴에 침을 뱉었다고 합니다. 모욕적인 행동이었죠. 이렇게 된 남자는 형제 사랑의 정이 없는 사람이라는 조석거리가 되고 가문을 더욱 불행, 불명예스럽게 할 것이라고 민수기 십이 장 십사 절에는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특히 신 벗겨진 자의 집은 불쌍하고 형편없는 가문이라는 뜻으로 모든 이웃에게 수치의 대명사가 될 것임을 나타내고 있죠. 여자의 천박한 행위에 대해서 나오는데요. 두 남자가 싸울 때 자기 남편을 구하려고 상대방 남자의 생식기를 붙잡으면 그 손을 잘라버리도록 명하였다고 합니다. 이것은 여자로서의 품위와 정숙함을 버렸을 뿐만 아니라 남자의 생식기능에 위협을 가함으로써 상대방과 개인과 가문의 명예를 훼손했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이것은 아무리 자신이나 자신의 가족을 보호하기 위한 것이라고 할지라도 치명적인 해가 되는 일은 삼가해야 할 것으로 나타내고 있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사 절에 나오죠. 이 부분은 신체 절단을 죄의 형벌로 다룬 유일한 예이죠. 앗수르 법은 다른 여자와 입맞춤한 남자의 입술을 자르기로 되어 있다고 합니다. 무섭습니다. 서로 다른 부정한 저울추가 십삼 절에서 십육 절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고대 근동사회에서는 상거래를 할 때 돌로 만든 추나 대를 사용하였다고 합니다. 이때 부정직한 상인은 물건을 살 때는 무거운 추와 넓은 대를 사용하고 팔 때는 가벼운 추와 좁은 대를 사용하여 부당한 이득을 취하였는데요. 이에 대한 많은 언급과 예언자들의 책망이 있는 것을 보면 그런 행위가 많이 성행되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러한 행위는 공의로우신 하나님의 눈을 속이고 이스라엘 공동체를 불신한 미움, 혼란과 무질서 상태를 몰아넣는 것이었죠.
아말렉 진영 명령이 십칠 절에서 십구 절에 나옵니다. 아말렉은 에서의 손자로서 시내 광야 북쪽에서 아라비아 내륙에 이르기까지 분포되어 살던 사막의 유목민족이었으며 주로 이집트 접경 지역과 시대, 시내 반도에서 약탈을 일삼았다고 합니다. 가나안 칠족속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늘 아래 아말렉 사람에 대한 기억을 완전히 지어 없애라, 즉 완전히 전멸시키라고 명하였습니다. 그 이유는 이스라엘이 이집트 땅을 떠난 지 한 달이 지난 매우 지쳐서 뒤에 낙오된 자들이 있을 때 뒤에서 공격했고 전혀 싸울 의사가 없는 이스라엘을 먼저 기습 공격하였습니다. 출애굽기 십칠 장 팔 절에 나오죠. 또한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아말렉 정복은 사울왕에 의해 시도되었지만 온전히 성공치 못하였죠. 그 후 다윗이 일부를 멸했고 히스기야 때 시므온 자손에 피하여 남아있던 아말렉을 쳤습니다. 포로시의 아말렉 자손 하만이 에스더와 모르드개의 지혜로 거의 전멸되었죠. 지상에서 완전히 사라지게 되었습니다.